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홈플래닛 140cm 자바라 스탠드 거치대는 사용하기 편리하고 튼튼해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의 각도로 기기를 지지합니다. 안정성과 활용도가 높아 만족스럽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셀그립 140cm 핸드폰 거치대는 튼튼한 스틸 소재로 안정적이고 사용이 간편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각도로 조절 가능해 요리나 유튜브 시청 시 특히 유용합니다. 공간 활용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누아트 태블릿 스마트폰 침대 자바라 거치대는 설치가 간편하고 안정성도 뛰어난 제품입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며 충전도 용이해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필요한 기능을 갖춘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2위입니다. 레드에셋 침대 핸드폰 거치대는 튼튼한 카본합금 스틸로 제작되어 매우 견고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각도 조절이 쉬워 안정적으로 다양한 기기를 거치할 수 있어요. 실리콘 패드 덕분에 기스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누아트 태블릿 스마트폰 침대 자바라 거치대는 설치가 간편하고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해 매우 실용적입니다. 튼튼한 구조와 스크래치 방지 기능으로 만족도 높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